안녕하세요, 수빈아빠입니다. 오늘은 삼성 새턴 고장인데 이게 지금 씨디를 못 읽거든요. 이거를 수리를 할 거예요. 삼성 새턴. 네, 일단 모드 칩 개조가 돼 있고, 어, 이게 뭘까요? 바퀴벌레인가? <laughs> 잠깐만, 이거 귀뚜라미인가 바퀴벌레인가? 일단 기기를 물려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지금 테스트를 했는데 이 픽업 모듈 자체가 문제가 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통째로 교체를 할 거예요. 이건데 이거를 교체를 하고, 전원부는 당연히 삼성 새턴이니까 이백이십 국내 해양으로 돼 있고요. 지금 여기 특이하게 모드칩 개조가 돼 있어요. 이거를 교체를 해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교체를 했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슈퍼로봇 대전이 들어가 있는데, 어... 네, 정상적으로 잘 인식이 됐고 수리를 마치겠습니다.